자, 봐봐. 우리의 이 시각 체계가 어때? 사물을 인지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. 그 한계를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먼 평면이라고 했어. 어, 가장 먼 평면. 에, 이게 연구자들이 사용한 이름. 아, 여기 있네, 여기. 어. 이거 이거. 가장 우리 인간이 인지할 수 있는 가장 멀리까지 볼 수 있는 farthest니까 가장 먼 거야. 거리가 가장 먼. 자, 사물을 요 요게 이, 이 정도 크기로 보이는 게 어디까지냐? 이 정도 크기 계속 보여야 돼. 근데 어느 지점을 넘어서면 얘를 인지를 못해. 거리가 이 크기를 제대로 똑같은 크기를 인지가 안 돼. 그래갖고 더 작게 보이는 그 시점이 있어. 그거를 the farthest plane이라고 한 거야. 자, 봐봐. 얘가 여기까지는 똑같은 크기로 보여. 근데 우리 시각이 그거를 능력의 한계가 있으니까 어떤 거리를 넘어서 버리면 이게 더 작게 보여. 예? 더 작게. 그래서 봐봐. 건물 위에서, 높은 건물 위에서 밑에 보면 차나 사람이라 다 점으로 보여, 안 보여? 어, 점으로 보이잖아. 그게 뭐야? 이, 이 farthest plane을 넘어선 거야. 한계를 넘어선 거야. 그러니까 다 같은 크기로 보이는 거야. 예? 사물들이 자동차 크기하고 사람 크기가 같냐, 틀리냐? 다르잖아. 완전 다르잖아. 근데 그게 어느 시점을 넘어서면 똑같이 점점점으로 보인다 이 말. 이게 시각 능력의 한계 때문에. 그거를 그 경계점을 이렇게 표현한 거야. 그 경계점을 가장 먼 평면으로 표현한 거야. 우리가 볼 수 있는 제대로 이거 사물의 크기를 제대로 볼 수 있는 그 거리. 가장 멀리 떨어진 거리. 거리. 이거 사물 크기를 제대로 인식할 수 있는 거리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. 이 말 이해했어? 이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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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한계를 넘어서면 다 뭐다? 크기가 쬐깐하게 보인다 이 말이야. 제대로 크기가 안 보여. 인지가 안 돼. 야, 얘랑 봐봐. 아, 이거 좀 부피하고 좀 그런데. 자, 얘랑 얘랑 크기 다른 거 인지되잖아. 근데 어느 한계점, 그 한계점을 딱 넣으면 둘 다 점으로 보인다 이 말. 오케이? 어, 이 크기 인식이 제대로 안 된다 이 말. 뭐랑 똑같아. 그래서 여기 예를 든 게 하늘이야. 하늘, 하늘이 대표적인 뭐야? The farthest plane이야. 그래서 하늘에 있는 별들 크기 다 다르잖아. 달도 다른데 다 점점점 보이잖아. 그런 거를 뜻해. 예? 크기 구분이 안 된다고. 크기 구분이 인간의 이거 시각 능력 한계 때문에 어, 그 저건 이거야. 예.
써져 있어. 읽어. 자, 보자. 지각된 거리야. 예? 사물에 대해서 지각된 거리가, 그럼 이 사물이 어떤 사물이냐면 멀리 떨어져 있어. 관찰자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물의 지각된 거리가 뭐다? 가정된다 이 말이야. 종종 가정된대. 영향받기 쉬워. 뭐에 영향받아? 어, 광범위한 제한. 아까 말했잖아. 이 제한. 예, 세계적인 하지 말고 예, 제한. 한계가 있다 이 말. 거기를 넘어서면 다 점점점이다. 크게 인식이 안 되는 거야. 예? 의미에서 자 봐봐. 바로 말한 달, 별, 태양이 모두 인지된대. 하늘에 하늘에서 하늘에서 인지돼. 하늘에 있는 것처럼 보여. 근데 실제 자 실제 우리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하고 우리 달까지 거리가 같아 틀려? 다르잖아. 근데 뭐가 더 멀리 있는지 인지가 돼, 안 돼? 안 돼. 그리고 다 어디 같은 평면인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여? 하늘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 말. 됐어?
네.
어, 실제로는 태양이 더 멀리 떨어져 있고 달이 달 달이 지구 지구에 더 가깝잖아. 그다음에 다른 별들 더 태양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별들도 있잖아. 근데 다 어디로 어디에 있는 것처럼 보여? 하늘에. 같은 거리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 말. 에? 어, 지각된 거리라고 했으니까 거리 차이를 인지한다 못한다? 못해. 이거 이거를 넘어서 버리니까. 에? 어. 됐지? 하늘에 모두 있는 것처럼 인지한단 말이 그거야. 에? 실제 거리는 틀린데 지각된 거리는 똑같이 인지한다 이 말. 오케이? 이게, 이게 제일 이 말만 이해하면 이제 끝이야. 뒤에 다 그런 내용일 거 아니야. 어, 어려운 말을 쓰긴 했는데 이거 사례가 쉬우니까 괜찮아. 즉 해갖고 봐봐. 같은 거리로 나왔잖아. 봐봐. 예? 하늘에 떠 있는 것처럼 보여. 하늘 같은 거리로 보인다 이 말이야. 실제로는 태양이 더 멀고 다른 별이 더 멀리 떨어져 있는 별들도 있을 거 아니야. 예. 그래서 얘랑 요거만 이해하면 된다 이 말이야. 이게 사례가 쉽죠. 이런 관찰. 예? 다 하늘에 같은 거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 이게 관련이 있대. 생각과 어떤 자 이제 이야기하는 거야. 봐봐. 시각적 공간이 not a but이잖아. Not A but이잖아. But이 중요하다 했지 내가. 예? 뭐가 아니래. 자, 열려 있는 게 아니야. 예? 오픈된 게 아니다 이 말이야. 끝난다 이 말이야. 끝나. 시각적 표면. 우리가 하늘을 봤을 때 시각적 표면은 하늘이 끝이지. 예? 어. 또는 정말로 한 sky 이야기 하잖아. 얘도 똑같이 이야기하잖아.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거리는 하늘에서 끝나버려. 그 이상 더 먼 거리를 인지해 못해. 못한다 이 말이야. 예? 끝난다라고 했잖아. 끝난다. End 동사로 쓰였다. 단수 단수 하고 예? 더 먼 거리를 인지한다 못한다? 못하는 거. 더 먼 거리가 오픈이잖아. 오픈.
예? 오픈이잖아. 더 먼 거리까지 있다는 걸 우리가 인지해야 되는데, 열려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, 먼 거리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이 말이에요. 오픈이란 말이. 예? 모른다 이 말이야. 그리고 하늘에서 경계가 끝나버린다 이 말이야. 끝난단 말이야. 예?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지각된 거리는 딱 제한이 있다 이 말이야. 끝난단 말. 이해됐어? 여기 여기 한계가 있다는 말이야. 열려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늘을 넘어서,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늘을 넘어서 저 멀리 있는 멀리 있는 거리감을 인지해 못해? 오픈이잖아. 그건 오픈이잖아. 더 먼 거리가 있다는 거 오픈. 예? 어, 이거 인지 못한다 이 말이야. 그래서 딱 끝나. 그 경계에서 끝난다 이 말이야. 어. 볼 수 있는 표면에서 끝난다 이 말이야. 더 먼 거리 인지가 안 된다 이 말이야. 어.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제안을 했네. 이것이 어쩐다? 어, 실험됐네. 뭘로? 자, 엄격한 한계. 한계라는 표현을 썼잖아. 어. Limit 아까도 있었잖아. 한계가 있구나 우리. 이걸 안 거야. 그리고 그들은 그걸 불렀대. 뭐라 불렀어? 그 한계를. 이거 이거. 우리 시각으로 보, 인, 인지된 거리 중에 가장 먼 거리. 가장 먼 거리가 하늘이죠, 하늘. 하늘 이상으로는 못 나가. 에? 오픈 안 돼 있어. 오픈이 안 돼 있어. 제한돼 있어. 하늘에서 끝나. End야. 어, 오케이. 어. 자, 만약 관찰된 사람이나 사물이 어쩐다면 걷고 있어. 이런 이거 한계를 넘어서서 걷고 있으면, 한계를 넘어서도 걷고 있어도 그거를 우리가 더 멀리 있다는 걸 알아? 몰라? 모르는 거야. 그러면 더 이상 인지되지 않는다 이 말이야. 어, 더 멀리, further야. 더 멀리 이동하고 있다는 걸 인지가 못해. 예? 어. 그러나 오히려 어쩐대? 크기가 줄어들어 버리니까 크기가. 거리가 더 멀리 있는데 크기가 아예 그 점점점으로 보인다 이 말이야. 됐어? 어. 오히려 shrink야, shrink. 예? 어, 사이즈가 줄어든다 이 말이야. 더 멀리 있는 건데. 근데 the farthest plane 때문에 그거 거, 거기를 넘어선 애들이야. 예? 넘어서 넘어선 거리에 있는 애들은 우리가 지각을 못하고 어떻게 보인다? 점으로 보인다 이 말이야. 점으로. 예? 어. 자, 아래를 내려다봐. 예를 또 들잖아요. 높은 타워로부터 아래를 내려다 보면 어쩐데? 예를 들면 차랑 심지어 집, 땅에 있는 이 집, 아래에 있는 집들, 차, 집이 보일 거다 이 말이야. 마치 뭐인 것처럼, 그들이 장난감인 것처럼, 그것들이 장난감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. 즉 뭐다? 줄어든 채, shrink냐, shrink.
줄어들어 보여. 아마도 때문일 거다 이 말이야. 그것들이 인지돼. 거리에서. 자, 이거 가장 the farthest plane이라고 한 그 거리에서 인지됐기 때문에. 예? 어. 뭐 하면서, 에이구, 원래는 아이고, 이거 각도를 재다야. 각, 각을 이루다야. 각을 이루다. 근데 여기 뭐 대하면 이렇게 제시를 <laughs> 그렇게 했더라. 예. 시각적 각을 이루면서, 이렇게 시각적 각을 이루면서 뭐와 부합하는 더 큰 거리. 예? 더 큰 거리. 자, 우리가 시각으로 인지할 수 있는 거리는 여기까지야. 여기까지라 하면 얘네들은 더 멀리 있는 거야. 근데 이거랑 각을 이루면서, 예, 각을 이루면서 어쩐다? 이 평면의 거리로만 인지된다 이 말이야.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거리로 인지되고 그러면서 뭐다? 크기는 줄어든다 이 말이야. corresponding to 좋고. 자, the farthest plane은 그래서 뭐다? 그래서 어, 나타내고 있다 이 말이야. 표시 한계. 계속 맞잖아. 지각의 한계. 예? 어. 자, 근데 크기의 불변성의 지각의 한계는 크기의 크기가 어떻게? 크기가 동일하게 보여? 내가 가까이서 볼 때하고 멀리 있을 때 크기가 똑같이 보여? 아니지. 줄어들어 버리잖아. 예? 그러니까 크기가 똑같이 안 보이는 것의 한계야. 크기가 우리가 이 크기를 알고 있잖아요. 집 크기하고 자동차 크기 알고 있어. 근데 farthest plane을 넘어서면 넘어서면 넘어선 거리에 있으면 원래 크기로 보여, 안 보여? 줄어들잖아. 그럼 크기가 일관돼, 안 돼?
안 돼.
아, 그거라고. 크기 일관성이 그거라고. 같은 크기로 안 보여. Plane, the farthest plane을 넘어서면 크기가 똑같이 유지되는 거를 이거 consistency라고 한 거야. 그러면 이것도 안 되니까 이것의 한계라고 한 거야. 크기를 인지하는 지각이잖아, 이거. 크기를 인식하는 게 그것도 한계가 있다 이 말이야. farthest plane을 넘어서면 거리도 거리도 같은 거리로 볼 뿐만 아니라 더 멀리 있다고 안 보잖아. 근데 크기마저도 어쩐다? 줄어든다 이 말이야. 크기의 일관성도 유지가 된다, 안 된다? 안 돼. 가까이서 볼 때하고 멀리서 볼 때하고 크기가 똑같이 보인다, 안 보인다? 안 보인다야. 뭘 넘어서면? The farthest plane을 넘어서면. 이게 the farthest plane이 뭐야? 거리만 같게 보이는 게 아니라 그걸 넘어서면 크기가 크기가 제대로 인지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는 거야. 어, 내가 가까이서 봤을 때 크기하고 이 사물이 멀리 있을 때 그 사물의 크기가 똑같지 않다란 말을 이렇게 표시한 거야. 마지막 말에. 에? 작게 보인다고 했으니까, shrink라고 했으니까. 그럼 크기도 제대로 인지 못하는 공, 그 크기를 인지하는 지각 능력도 뭐가 있다? 한계가 있다라는 뜻이라고. 예? 자동차로 자동차도 점으로 보이고 집도 비행기에서 보면 집도 점으로 보인다고. 예? 어. 다른 크기인데도. 됐어? 그럼 이 farthest plane이 두 개의 영향을 미치는 거야. 어. 크기 지각의 한계도 보여주고 거리 지각의 한계도 보여준다 이 말. 이거의 한계가 뭐다? 첫 번째 한계는 거리 지각된 거리의 한계. 그냥 거리 지각의 한계 이렇게 쓸게. 거리를 인지한 것의 한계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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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각의 한계도 보여준다 이 말이야. 예? 어. 원래 크기랑 똑같이 안 보인다 이 말이야. 이걸 넘어서면. 예? 원래 크기처럼 안 보이는 걸 이렇게 설명한 거야. con, 어, size consistency라고. 예? 어. 됐지? 이 두 개를 보여준 거다. 예? 어. 그리고 그 자세히 뭐시기에 설명돼 있을걸?